아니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로운 간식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짜잔! 하츄핑의 반지 캔디예요. 하츄핑 안 살 수 없지. 짜잔! 너무 귀엽죠? 그럼 딱 5개만 살게요. 지금 집에 왔는데 어떤 하츄핑 반지가 나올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제발 중복만 아니면 돼. 그럼 첫 번째부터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어렸을 때 많이 보던 그 보석 캔디. 잠깐만, 이것은 하츄핑? 오! 귀엽다. 첫 번째는 웃고 있는 하츄핑이 나왔어요. 너무 귀여운데? 쪼쪼. 오, 어때요 여러분? 귀엽지 않아요? 두 번째는 짠! 어떤 하츄핑인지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누구일지? 짜잔! 오! 눈웃음을 하고 있는 하츄핑이 나왔어요. 너무 귀여운데? 이 하츄핑도 제 손에 끼워볼게요. 짜잔! 어때요? <laughs> 저 지금 하츄핑 반지 2개나 있어요. 그럼 이번에 세 번째 한번 열어볼게요. 세 번째는 과연 누구일지? 짜잔! 아니 여러분 잠깐만, 첫 번째 나온 친구랑 똑같아요. 과연 네 번째는 제발 중복 아니길! 과연 누구일지? 중복만 아니어라! 짠! 오! 윙크하고 있는 하츄핑이 나왔어요. 짠! 귀엽죠? 이제 마지막 하츄핑도 뜯어볼게요. 마지막 하츄핑은 누구일지? 짠! 제발 제발 중복 아니길! 짜잔! 아니 뭐야, 아니 얘 또 나왔어! 그래도 하츄핑 귀여우니까 내가 봐준다. 이제 하츄핑 반지 부자 됐어요. 어때요? 귀엽죠 하츄핑?